케빈 코스트너는 혁신적인 스토리텔러로 평가받는 세계적인 영화 배우다. 무명이었던 젊은 날, 그는 낡은 트럭을 몰고 한 작은 극장에서 열리는 오디션에 참가하고자 달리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트럭의 속도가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치솟았다. 브레이크는 말을 듣지 않았고 꼬리에 꼬리를 문 차량들의 브레이크 등 불빛이 점점 크게 다가왔다. 그는 이렇게 죽을 순 없어 라는 생각이 들어 클러치를 터져라 밟았다. 날카로운 비명처럼 끽 소리가 나면서 가까스로 시동키를 뽑을 수 있었다. 속도를 간신히 줄이고 갓길에 차를 세웠다. 아무도 죽이지 않아서 다행이었다. 잠시 안도의 숨을 고른 후 뭔가에 홀린 듯 울타리를 뛰어넘어 달리기 시작했다. 정확한 이유는 그도 몰랐다. 왠지 절대 오디션을 놓쳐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만 머릿속에 가득했다. 결국 케빈은 그 오디션에서 떨어졌다. 애초부터 배우가 되겠다는 생각은 그다지 없었다. 그냥 주변에서 다들 권하기에 경험 삼아 도전해 봤을 뿐이었다. 그런데 막상 오디션에서 떨어지자 그는 정말로 배우가 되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게 생계가 될지 확신은 없었지만 앞으로 뭐하고 살래 라는 생각을 떨쳐내는 용기를 얻는 데엔 충분했다. 케빈은 그날 고속도로에서 목숨을 잃을 뻔했고 배우로서도 재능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날 그가 사고로 죽어 오디션을 보지 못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온몸을 전율처럼 훑고 지나갔다는 것이다. 비록 오디션에선 탈락했지만 오디션은 재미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그가 배우가 되리라 확신했다. 어떻게든 배우가 될 수 있다면 남들이 싫어하는 일일지라도 그가 원하지 않는 일일지라도 모두 기꺼이 할 수 있다는 용기가 생겼기 때문이다. 그 후 케빈의 어깨를 짓누르던 모든 짐이 사라졌다. 그는 어떤 도전이든 가능한 사람이 되었다. 그의 가장 큰 두려움은 그가 원하지 않는 삶을 계속 살아야 할지 모른다는 것이었다. 그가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원하지 않는 삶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용기를 얻었기 때문이다. 떠올릴 때마다 약간 두렵고 긴장되고 떨리는 일, 그게 바로 당신이 원하는 것이다. 두려움이라는 친구를 멀리하는데 시간을 쓰지 마라. 용기라는 새 친구를 초대하는데 심혈을 기울여라.